안녕하세요, 리얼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신청해주신 할로윈 특집 주사기 볼펜을 만들어봤어요. 뱀파이어 백신, 좀비 백신이랍니다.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? 재료는 주사기. 주사기는 약국에서 구입하실 수 있어요. 저는 10cc 주사기 사용했고요. 200원 주고 구입했어요. 화장솜, 물감, 통, 못 쓰는 볼펜. 이 여러 색 나오는 볼펜은 다 좋은데 쓰다 보면 꼭 연결 부위가 금이 가서 못 쓰게 되더라고요. 볼펜 심만 빼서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글루건입니다. 주사기에 바늘과 밀대를 분리해주세요. 볼펜 심이 나올 수 있도록 앞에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주세요. 볼펜 심도 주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로 잘라주세요. 주사기 안에 볼펜 심을 끼우고 밀대를 끼워 심을 고정해주세요. 주사기와 볼펜 심 사이를 글루건으로 감싸주세요. 뱀파이어 백신은 빨간색 물감, 좀비 백신은 검정과 초록 물감으로 만들었어요. 통에 물감물을 만들고 화장솜의 양끝 종이 부분을 자른 후 솜만 넣어주세요. 주사기에 물감솜을 넣어주세요. 솜을 꼭 짜고 적당하게 찢어준 후 주사기의 빈틈에 넣어주세요. 좀비 백신은 검정과 초록을 번갈아가며 넣어주었어요. 볼펜 심을 끝까지 솜을 채우고 주사기에 송곳으로 구멍을 살짝 내주세요. 밀대를 밀어 넣어주세요. 이때 구멍을 내주지 않으면 밀대가 들어가지 않으니 구멍 꼭 내주세요. 밀대와 주사기 사이의 공간에 글루를 싸 고정해주면 주사기 볼펜 완성! 바늘을 빼고 주사기 캡을 씌워주면 볼펜 뚜껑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좀비 백신과 뱀파이어 백신 두 종류를 만들어 보았는데 보라톤으로 마녀 백신을 만들어도 예쁠 것 같아요. 참! 주사기는 사이즈가 다양하니 구입하실 때 꼭 확인하고 구입하세요. 제가 구입한 10cc는 제 기준 그립감도 좋고 크기도 커서 만들기 쉬웠어요. 할로윈 선물로 좋은 백신 볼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. 안녕!